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갑인년에 을해월 신사일 무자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목이 세 개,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두 개. 오행은 골고루 일단 있습니다. 제다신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 사람이 그 이제 자식은 네 명인데, 어, 자식은 네 명인데 이제 이혼하고 과부된 사주예요. 그게 원래 자기 원국에 그 배우자가 풍파가 따라서 해로는 못하는 사주를 가지고 태어났는데 이제 그래서 이혼했다. 또 지난 운이 뭐 없이 나쁘게 흘러왔다. 이렇게 돼요. 근데 어, 자식이 지금 마흔다섯 살인데 자식이 네 명이나 되니까 요즘 치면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뭐 결혼해서 맨날 자식만 낳는 건지 어떻게 된 건 자식이 그렇게 많아요. 예, 그래도 전 남편이 그 모른 채 안 하고 그 생활비를 다소 주어가지고 어느 정도로 이제 그 길러냈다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좀 되니까 좀 시간이 지나니까 또 남자 생각도 나고 밤에도 애롭고 하다 보니까 또 남자를 찾고 싶은 생각 들어가는 명이에요. 그 작년 재작년에 병신년 정유년에도 다 이제 남자 운이니까 만날 수가 있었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어, 재혼하면 어떻게 되겠나 생각 물어보길래, 아, 재혼하셔야죠. 나이가 젊으니까. 근데 에, 운이 앞으로는 좋게 간다. 지금 지금 살아왔던 운보다는 앞으로는 훨씬 낫게 가니까 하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오십 대 육십 대 가면 남편 파동이 또 있으니까 그럴 때는 각오하고 파동이 오더라도 그걸 참작해서 충분히 인내놓고 참아, 참아내면 운은 대체로 잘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에, 그래서 그 사회충이 문제가 되고 또 이제 상관격이니까 어, 자식이 저 여러 명 있다고 봐야 되고, 음, 이제 말을 잘하고 또 이제 눈물도 많고 뭐 삐순이죠, 이 사람. 에, 그래서 실제가 이제 얼굴은 괜찮아요. 신의 일주가 이제 신의 어, 상관격이 상관격으로서는 최고라고 하는 겁니다. 깔끔하고 솔직하고 손재주 있고 머리도 영리하고 총명하고, 에, 그래서 상관격이 목화, 어, 토금, 또 화토, 어, 금수, 수목, 그 상관격이 몇 개가 되는데 다섯 개가 되는지만은 그 중에서도 신의 일주를 제일로 알아줍니다. 깔끔하고 총명하고 말 잘하고 다재다능하고 선견지명이 있고 다 좋은데 여자들은 이제 배우자 운이 나쁘다고 하는 겁니다.
배우자 운만 좋으면은 금상첨화인데 배우자 운이 안 좋아서 그 역마살이 세 개씩 돼서 활동은 많이 하겠다. 그 남자를 만나도 멀리서 만날 가능성이 많다. 신사일주는 미남자 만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실제 저 헤어진 남자가 뭐 잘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재혼해도 되기는 되는데 어, 누구든지 다 참고 살죠. 그래서 부부라는 것이 참고 살아야지 어떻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하, 남편이 신김치 좋아하고 나는 겉절이 좋아하면 서로 안 맞아. 그럼 김치를 두 가지로 담으면 되는 거고, 또한 남편은 낚시를 좋아하니까 바다로 가자, 부인은 등산을 좋아하니까 산으로 가자. 이렇게 하면 서로 이제 엇갈리는 거예요. 그럼 그것은 이제 서로 자기 뜻대로 하면 싸움만 하는 거지. 그래서 한 번은 바다로도 가지고 한 번은 등산도 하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합의를 하는 것이고, 또 살다 보면은 여자가 또 고기 잡아보면은 재밌으면 이제 낚시로 전환을 할 수가 있고, 또 남편 역시 등산이 좋으면은 등산으로 전환할 수가 있고 하는 것이 부부인데, 서로 합리적인 면에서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이렇게 해야 부부가 이어가지, 자기 주장만 내세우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자기 거가 좋아도 상대방 큰 마음 상하지 않는 선에서 설득해서 자기 팀으로 이끌어 온다던가, 아니면 그래도 남편이 가장이니까 내가 져주면서 모른 체하고 져주면서 남편을 따라간다던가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나는 그거 싫어. 난 내, 내 갈 길로 간다고 배짱 부르면 뭐 그건 깨지기 십상이고 각방 쓰는 거죠. 대부분 다 가정은 여자한테 많이 달려있는 편이다. 남편이 남자라고 이기고 남편이 밖으로 돌니까, 그러니까 낚시를 좋아하면은 고기만 잡는 게 아니고 사람도 잡는 수가 있거든. 그럼 그게 불안하면 따라다녀야지. 그렇게 하면 편하고 또 가서 즐기면 또 재밌어요. 그래서 어쨌든 부부간이라는 것이 합리적으로 서로 합의를 해야 된다. 서로 의견이 안 맞으면은 역지사지, 상대방 생각에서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 그래서 부부란 것이 끝까지 해로하기가 그게 보통 일이 아니다. 몇십 년 산다는 것이 말이 쉬워서 그렇지 그 참 어려운 것입니다. 자식하고 살아도 어차피 갈등이 있잖아요. 근데 하물며 남남끼리 다 각자 집에서 커가지고 만나서 산다는 것이 그 쉬운 일이 아니지. 그러다 보니까 부딪히고 깨지고, 옛날에는 여자들이 일방적으로 참고 살았지만 무시당하고 두드려 맞으면서, 근데 지금은 그런 세상이 아니고 여자도 배울 만치 배웠고 할 말하는 사람 스타일이니까 이 사주도 말이지 지나 할 말하는 사람이에요. 당당하게 웃사람한테 할 말하고 아랫사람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저, 아줌마 사주인데, 이런 사주가 현 사회에 살기는 좋아요. 말을 잘하고 활동적이고 친절하고 서비스업계 가도 잘하고 뭐든지 잘해. 눈치가 빨라서. 어디다 갖다 놔도 밥을 안 굶고 산다는 것이죠. 근데 배우자 운이 나쁘다 보니까 이제 그게 문제라서 그렇지. 근데 요즘 실제가 뭐 배우자가 다는 아니니까 돈 잘 벌고 내 능력 있으면 그게 최고죠.
내 능력 있으면 남자도 많이 따라와. 그러면 뭐 적당한 연애만 하고 살면 되지. 꼭 남자라고 정해놓고 살 필요가 있나요? 뭐. 한 번 인생 내 편한 대로 살면 되지 않겠시오? 맞는다고요? 그렇죠 뭐.